안녕하세요. 향원이네다육입니다. 오늘의 주인공은 요아이 홍등인데요. 이렇게 홍등이 가지런한 애들로 골라오잖아요. 그런데 처음에 고르다 보면은 언니들이 큰 걸로 주세요 해가지고 이렇게 이따만한 걸로 고르게 돼요. 근데 또 고르다 보면은 요런 애들이 다 젖어서 너무 예쁘잖아요. 그러면은 요런 애들을 처음에 아, 이거는 샘플 심어야 되겠다 하고 이렇게 대충 사이즈 큼직한 애들로 고르다가 나중에 이렇게 가지런한 정신이 돌아오는 거예요. <laughs> 정신이 돌아오면은 이렇게 가지런한 애들로 그렇게 사이즈가 들쭉날쭉 안 하는 애들로 고르게 되는데, 처음에는 이제 욕심에 이렇게 큼직한 거를 골라요. 근데 큼직한 거를 골라면은 이게 크고 작은 게 차이가 많이 나요. 이렇게 한번 대충, 요거는 진짜 사이즈 커요. 요거 8cm 풀분이거든요. 8cm 풀분인데 이렇게 8cm 풀분을 미어 터지게 들어 있잖아요. 그리고 또 얘가 작은데 여기서 또 다져져서 제일로 이뻐요. 그래서 이렇게 보면 사이즈가 차이가 엄청나게 많이 나죠. <laughs> 요렇게 돼버려요. 큰 거 고르다가 작은 걸 고르면은. 근데 이제 이렇게 고르다가 아, 너도 너무 예쁘다, 너도 가자 이러고, 와, 너는 언니들이 좋아하겠다, 너도 가자 이렇게 고르잖아요. <laughs> 그러면은 이제 요만큼 고르면은 이제 정신을 차리고 안돼 안돼 안돼, 사이즈가 비슷해야 돼, 이제 요래서 요런 애들로 골라오게 됐는데, 요렇게 사이즈가 가지런하잖아요. 그러면은 그 사이에다가 합식을 할 때 요렇게 큼직한 애를 하나 넣어도 예쁘거든요. 근데 이렇게 큼직한 애들은 없어요. 없어서 저는 요렇게 작은 애들을 분갈이를 할 건데, 요렇게 크고 작고 차이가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잖아요. 그러면은 분갈이 하기도 좋아요. 근데 또 요렇게 가지런하잖아요. 근데 나중에 공간이 조금 남게 되면은 그 공간이 비워져 있게 되든지 아니면은 애들을 띄엄띄엄 심게 돼요. 근데 얘네들이 다져지면서 한 1년은 있잖아요. 뿌리 내리고 뭐 어쩌고 얼굴 좀 키우고 이제 이러느라고 사이즈가 줄어요. 근데 1년이 지나면은 이렇게 커지기 시작하는데, 커질 때까지 있잖아요. 이 횡한 거를 보고 있어야 돼요. 근데 이제 조금 어느 정도 성장을 하게 되면은 상관이 없는데, 그 성장하는데 좀 시간이 걸리잖아요. 그러면은 처음에는 요런 애들을 이렇게 크고 작은 애들을 같이 심어야 예쁜데, 언니들은 가지런한 애들로 주세요, 큰 걸로만 주세요 이러거든요. 그래서 제가 한 소리 또 하고 한 소리 또 하고 큰 거 작은 거 같이 있어야 예뻐요 그러는데, 요거는 좀 나중에 온 것 같아요. 가지런한데 물이 좀 덜 들었잖아요. 근데 얘는 좀 일찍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. 물이 더 들었어요. 그래서 이 아이들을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는데, 어쨌든 랜덤으로 간다는 거를 강조를 하려고 이 <laughs> 말을, 이 얘기를 이렇게 <laughs> 연설을 길게 하는데, 일단 이거 분갈이 한번 해볼게요.
이 화분에다가 큼직하게 한번 심어볼까 싶은데 이렇게 배수는 이만큼 깔아주고요. 그 다음에 흙은 한 주먹만 있으면 돼요. 언니들이 어떤 거를 심든지 간에 흙은 한 주먹만 넣어주세요. 너무 흙을 많이 넣게 되면은 나 올해 진짜 날씨 더워지잖아요. 그러면은 진짜 애들 다 물러서 가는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진짜 지금 조심해야 되는데 저는 이거 <laughs> 밖에서 키울 거니까 조금 그래도 흙을 좀 많이 주기는 해요. 애들을 물을 너무 자주 달라고 하는데 제가 물을 자주 못 주잖아요. 그래서 저는 조금 흙을 많이 주기는 하는데 이제 언니들은 조금 베란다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이제 뭐 걸이대나 뭐 옥상이나 내놓고 하시는 분들은 상관이 없어요. 흙을 좀 많이 줘도. 그런데 베란다에서 하시는 분들은 진짜 용토 조금만 쓰셔야 돼요. 근데 이 정도로 이렇게 저는 흙을 좀 많이 섞었어요. 그 대신에 많이 주지 않아요. 요거는 하나에 한 주먹 정도밖에 안 될 거예요. 그러면은 이렇게 넣었잖아요. <clears throat> 이렇게 넣었는데 요거 홍등 언니들이 군생을 많이 찾아요. 근데 이제 군생이 잘 없으니까는 요런 애들로 데리고 오는데, 제가 이거 홍등도 여기저기서 하도 많이 팔아가지고 제가 홍등도 한 번도 안 팔았었어요. 근데 한 번도 안 팔았는데, 요즘 따라 이 홍등이 색이 너무 예쁜 거예요. 진짜 그래서 보면은 와, 저렇게 빨개서 언니들이 좋아하긴 좋아하겠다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. 근데 이제 언니들은 이거를 거의 다 대부분을 가지고 있을 거예요. 얘 예쁘다고 언니들이 엄청 샀을 거잖아요. <laughs> 아마 그럴 거예요. <laughs> 없는 언니들이 없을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뭐 요즘은 이제 지금 요거는 가격도 셌었는데 이렇게 저렴하니까 요거, 가격 말씀드렸나요? 요거 홍등 4,000원이에요. 4,000원인데 뭐 4,000원이면은 뭐 에이, 죽어도 뭐 요즘은 예전 같으면은 죽으면은 아주 그냥 부들부들 떨었었는데 요즘은 죽어도 그러려니 해요. <laughs> 너무 싸니까. 너무 싸니까는 귀한 대접을 못 받아요. 얘네들이 좀 귀한 대접을 받고 살았으면 좋겠는데 너무 귀하게 진짜 부들부들 떨면서 얘네들 키웠었거든요. 그랬는데 요즘은 너무 싸니까는 귀한 대접은 고사하고 아이고 그냥 풀떼기 뭐 이런 <laughs> 이런 느낌? 그리고 또 다육이 안 좋아하는 사람들은 전부 다 풀떼기라고 그래요. <laughs> 근데 또 이게 좋아하는 언니들은 또 아가야 아가야 하면서 키우잖아요. 근데 이제 아이고 물을 너무 많이 줘가지고 이거 흙을 싹 털어놔야 되려나. 요거는 주문 들어오는 거는 흙을 미리미리 다 털어놔야 돼요.
그래야지 이게 가면서 좀 마르고 그러지, 이렇게 흙이 다 젖어 있잖아요. 그러면은 이런 애들 아유, 잎장이 너무 땡땡해 가지고 가다가 또 깨지기도 좋고, 한 번만 집어 던져 버리면은 깨져 버리잖아요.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모닥모닥하게, 아이고 미어 터져요. 아주 미어 터져요. 이렇게 풍뎅이 밑에다가 흙을 조금 더 넣어서 얘네들이 너무 납작하지 않게. 아유, 다 젖었네. 장갑을 바꿔야 되겠네. 그죠? 장갑 바꿔야 되겠죠. 이거 다 젖을 것 같아요. 흙이 젖어 있어서. 그래서 이렇게 땡땡한 애들은 조금 언니들이 좀 말캉말캉하게 말려서 분갈이를 하면은 진짜 예쁘게 분갈이 잘 할 수 있어요. 근데 저는 그냥 이렇게 젖어 있는 애들 물 뚝뚝 떨어질 것 같은 이런 애들을 하고 있는데, 이게 물 뚝뚝 떨어지는 거 <laughs> 이런 거 분갈이 하면은 <laughs> 하기 싫거든요. <laughs> 근데 그래도 또 심어 놓잖아요. 그러면은 또 심어 놓으면은 또 뿌듯해가지고, 아, 분갈이 해주길 잘했구나, 또 이런 생각도 들어요. 그래서 이렇게 테두리 쪽을 먼저, 아, 이게 화분이 아이고 죄송해요. 흙이 젖어 있는데 재채기가 왜 날까요? 이렇게 진짜 홍등도 이것도 가격이 비쌌었는데 진짜 저렴해졌잖아요. 그러면은 이렇게 저렴해졌을 때는 이제 분갈이를 해주는 거예요. 합식으로다가. 예전에 산 언니들은 이거 가격대가 비싸가지고 다 하나씩 그냥 떡하니 심어 놓잖아요. 근데 하나씩 또 떡하니 못 심어요. 사이즈가 작았었거든요. 비싼데 사이즈가 작았던 애들이라 그냥 떡하니는 못 심고 그냥 대충 하나 <laughs> 심어 놨을 건데, 진짜 4,000원 밖에 안 하잖아요. 4,000원 밖에 안 하니까는 그냥 요런 애들 요럴 때 합식을 해야 돼요. 아니 이제 언니들은 워낙에 비쌌을 때 산 언니들은, 비쌀 때 샀던 언니들은 얘가 너무 가격이 떨어져 버리면은 이제 미워지잖아요. 미워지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가격이 떨어져 있으니까 완전히 왕창 많이 이렇게 심고 싶거든요. <laughs> 많이 심고 싶어요. 쌀 때 많이 심고, 비쌀 때는 쳐다도 안 보고 있다가 괜히 그거 진짜 눈곱만한 거 팔았다가 <laughs> 욕먹을 것 같은 그런 사이즈들은 잘 안 팔아요.
그런 사이즈들은 잘 안 팔고, 암만 인기가 있어도 그게 인기라는 거는 금방 사그러들거든요. 근데 사그러드는데 만약에 코딱지만한 거 팔았어요. 그러면은 아유 이거 그때 향원이한테 뭐 몇만 원을 주고 샀는데 이런 소리가 나와요. 그래서 막 처음에 언니들이 환호하는 애들 있잖아요. 그런 애들은 솔직히 팔기가 부담스러워요. 왜? 뭐 조금 있으면은 또 가격이 똑 떨어질 거 뻔하니까. 다육이가 계속 그래 왔어요. 다육이도 가격이 돌고 돌아가지고 계속 돌아요. 싸졌다 비싸졌다 싸졌다 비싸졌다 하는데 어쨌든 계속 돌고 돌아서 쌀 때 그냥 많이, 비쌀 때 안 사요. <laughs> 아이고, 여기 자구도 달았네. 이렇게 자구도 달았어요. 자구를 잘 안 달아서 농장에서는 적심을 한다고 얘기를 하거든요. 근데 이렇게 자구도 달고 잘 크고 있는데 물을 얼마나 많이 줬는지 에이크, 애들이 미어 터져요. 그래서 요런 애들은 또 가다가 깨질 확률도 있고 그래가지고 솔직히 부담스럽거든요. 부담스러운데 요즘 그냥 농장에서는 어쨌든 빨리빨리 이거를 판매를 해야 되니까는 언니들이 또 에이구 이렇게 미어 터지는 걸 좋아해요. 가면서 망가지는 걸 생각을 안 하고 한 가지만 생각하고 한 가지는 생각 안 해요. 가다가 이런 거는 아무리 밑에 좀 잘 넣어도 가다가 한 번만 집어 던져 버리면은 세상에 이거 꽃될까요? 요 가운데 엄청나게 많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, 얘는 꽃대 같대요. 꽃대 같아요. 요 몽글몽글 하잖아요. 요 가운데가. 근데 여기는 이렇게 자구는 또 틀려요. 잎장을 보면은 잎장 이거는 자구같이 생겼잖아요. 근데 여기는 몽글몽글해요. 가운데가 빽빽하게 차 있잖아요. 요런 거는 꽃대예요. 그러니까는 요런 거 이제 처음에 아유 꽃대겠지 하고 그냥 다 잘라버리는 게 아니고 어느 정도 요게 올라온 다음에 언니들이 잘라줘야 작은데 그거를 그냥 다 잘라버리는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조금 더 올라온 다음에 언니들이 잘라주면 좋은데, 저는 요거 밖에다 내놓을 거라서 좀 흙이 많은데 아 좀 너무 많이 넣나 싶은, 양 조절을 잘못하지 않았나 싶은 <laughs> 요런 생각도 지금 심으면서 하는데 아 조금 그러네요. 양 조절을 그냥 한 스푼 흙을 그냥 한 스푼 푹 떠가지고 여기다 담았더니 그래요. 어쨌든 예쁘게는 색감이 너무 예뻐요. 요즘은 진짜 요런 까망이 종류 애들 있잖아요. 요렇게 흑장미색으로 물드는 요런 애들밖에 눈에 안 들어와요. 특별한 다육이가 없어요, 요즘. 특별하게 예쁜 애들 아예 좀 예쁘다 싶으면은 가격을 너무 많이 부르고, 또 가격 많이 부르는데 데리고 오면은 그거 다 데리고 살아야 되고 언니들 부담스러우니까 안 사잖아요. 근데 이제 또 요게 다육이를 가격이 떨어지는 걸 아니까는 떨어질 때까지 기다리는 언니들도 있고, 그 다음에 또 성격 급한 언니들은 아야 떨어질 때 떨어지더라도 지금 예쁘니까 나는 지금 살 거야, 지금 사서 예쁘게 볼 거야 하는 언니도 있고 그래요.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는 요렇게 하나 가득 뺑 둘렀어요. 뺑 둘렀으니까 궁뎅이 밑에다가 살짝살짝 흙을 밀어 넣어서 애들을 딱 고정을 시켜주고요. 이렇게 시켜줬잖아요. 그러면 요 가운데다가 흙을 조금 볼록하게 올려서 큼직한 거 떡하니 하나 심으면 예쁘지 않을까 싶어요. 이렇게 뺑 둘렀잖아요. 그럼 둘, 넷, 여섯, 일곱 개. 그리고 여기 아까 큼직했던 <laughs> 요거 가운데다 떡하니 심어볼까 싶어요. 보통은 제가 평소에는 이렇게 큰 애들은 잘 안 보여줘요. 영상에 잘 안 보여주는데 언니들이 자꾸 큰 것만 달라고 해서 안 보여주고 그냥 랜덤으로 보내버리거든요. 근데 오늘은 요즘은 언니들이 영상을 잘 안 봐요. <laughs> 영상을 잘 안 보니까는 <laughs> 다육이가 잘 안 나가잖아요. 그러니까는 제가 떡하니 심어서 예쁘잖아요. 그러면은 언니들이 또 살 수도 있으니까 <laughs> 얘는 다 데리고 있어서 팔기는 쉽지가 않을 것 같은 애라서 안 데리고 왔거든요. 근데 아이고 색이 예쁘니까 이렇게 딱 하니 심어서 너무 예뻐요. 그러면은 또 살 수도 있으니까 <laughs> 제일로 큰 걸로 딱 하니 심었어요. <laughs> 어때요? 나름 머리를 썼는데 아이, 언니들이 내 머리 꼭대기에 올라앉아 있어가지고 이게 안 통할 수도 있어요. <laughs> 전부 다 다들 언니들이 제 머리 꼭대기에 올라앉아 있거든요. <laughs> 그러면은 어쨌든 이렇게 와 진짜 미어 터지네. 미어 터져 진짜. 아이고 됐어요. 이게 가운데 이렇게 큰 걸 넣어버리면은 여기 공간이 남아서 흙이 횡하니 다 보여요. 흙이 안 보여야 되는데 흙이 횡하니 다 보여서 어쨌든 이렇게 모닥모닥 아이고 모여 있으면은 예쁘기는 엄청 예쁘죠. 아, 사이즈가 입막이 제 손으로 다 가릴 정도로 커서 와 듬직해요. 그럼 <laughs> 정리를 하고 돌아올게요. 지금 이런 모습으로 분갈이가 잘 됐는데요. 위에서 이렇게 보시면은 이런 모습인데 아이고 해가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영상이 좀 어두워요. 밖에 나가서 찍을 걸 그랬나 봐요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. 감사합니다. 향원이네 다육이었습니다.